우리 민요가 참 좋네요. <laughs> 자, 우리 하나님 말씀 다 같이 찾겠습니다. 오늘은 구약 성경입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를 찢을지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오늘 제목은 성도는 감사로 드리는 예배자, 이런 제목입니다. 성도는 감사로 드리는 예배자다, 이런 말씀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추수감사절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에, 이 추수감사절은 에, 하나의 끝자락에 우리가 항상 교회가 이제 교회력에 의해서 추수감사절을 지냅니다. 이 추수감사절은 단순히 에, 우리가 이렇게 곡식을 거두어 드리는 이런 것들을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영혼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이 하나님의 농부의 이야기로 그려놓은 실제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예. 단순히 땅에서 우리가 곡식을 거두어 드리는 이런 모습 속에다가 우리들의 구원의 모습을 잘 설명해 놓은 그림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그 부분을 우리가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려고 나는 농부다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예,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을 했잖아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고, 농부요. 하나님은 뭐다고요? 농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포도나무에 붙는 가지인데 그 가지는 열매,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만약에 가지가 열매 안 맺으면 하나님이 찍어서 떼내버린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열매 맺는다는 이야기는 우리 성도들의 구원의 목적은 열매 맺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알곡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만 다니는 자가 되는 것 아니라 알곡이 되어야 되는데, 이 열매가 뭘까라고 십오 장 십이 절에 예수님이 열매를 맺으라고 해놓고 뭐라고 해야, 그 열매가 어떤 열매냐면은 내가 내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열매의 계명이 뭐냐 그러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됐어요. 자, 교회의 열매는 뭐냐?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의 열매가 잘못하다 보면 아, 건물 짓는 것을 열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 교회는 건물 짓는 것이 목적지가 아니에요. 만약에 그게 목적이었다면 영국에 있는, 유럽에 있는 많은 그 돈 들여진 교회들이 술집에 팔리겠습니까? 예. 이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아름다운 진짜 예수님 닮은 교회인가 아니면 마귀 닮은 교회인가를 보면서 열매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마귀를 닮아서 서로 미워하면 그거는 교회 아닙니다. 십자가도 있고 목사도 있고 성경책도 있고 성경 공부도 있지만 서로 비판하고 서로 싸우고 판단하고 이런 것은 주님의 교회의 열매가 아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교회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열매를 맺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님을 닮아갈수록 열매가 될수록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예수님과 같은 모습이 드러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수정교회가 실제적으로 예수님의 모양, 형상이 있으면 굉장한 성공한 교회입니다. 네. 성도들 중에 다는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몇 명이시라도 야, 수정교회 갔더니 진짜 안수 집사 중에 예수님 닮은 분이 있더라. 권사님 중에 예수님 닮은 분이 있더라. 아니면 집사님들 중에 예수님 닮은 분이 있더라. 이렇게 누가 다른 교회에서 우리 교회 예배드리러 한번 왔다가 가서 그런 말을 하면 우리 수정교회는요, 성공한 교회입니다. 숫자는 적어도 성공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우리 수정교회 잠깐 바빠서 들렸다가 식사하고 갔는데 수정교회는 야, 싸나운 사람들만 있더라.
쳐다보니까 막 눈이 싸납고 얼굴이 싸납고 그리고 막 밥 먹으면서 뭐 했다 뭐 했는데 보니까 이 사람 욕하고 저 사람 욕하고 아이고 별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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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다 했더라 이렇게 하면 이건 아름다운 열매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은 정확하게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찢어서 없애버린다는데 만약에 우리 수정교회가 존속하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 수정교회는 절대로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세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큰 교회지로 서로 싸우고 분쟁하면 언젠가는 없어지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자, 히브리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은 농부의 비유로 본 삼 대 절기를 성경에 그려놨습니다. 하나님이 농부일 때는 반드시 이렇게 삼 대 절기라고 하는 것이 일어나는데 첫 번째 절기가 뭐냐 그러면 아빕월의 절기입니다. 무슨 절기라고요? 아빕월의 절기가 다른 말로는 유월절이잖아요. 그런데 유월절이라고도 해놓고지만은 너희들이 아빕월의 절기를 지키라고 그랬어요. 이 아빕월이란 말은 뭐냐 그러면 시작이라는 말이지만 그 원어를 정확하게 직역을 하면 뭐냐, 어린 새싹이라는 뜻이에요. 자, 예수를 믿고 우리가 거듭났다면 영적으로 어린아이가 됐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농부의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씨를 심었으면 그 씨가 이제 새싹을 틔우잖아요. 새싹을 틔워. 이것이 바로 농부의 이야기듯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 속에 하나님의 씨를 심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다는 말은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씨가 심겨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영원히 한 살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아비벌이라고 그래요. 어린 새싹, 이제 네가 태어났지 않냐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태어나면은 어떤 일이냐, 맥추절을 지켜야 돼요. 맥추절은 농부의 이야기에서 뭔 이야기를 하냐면 이제는 그 어린 새싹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 자라는 과정을 어린 새싹 맥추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맥추절을 다른 말로는 뭐라고 해요? 신앙생활이라고 그래요. 깨닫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그래서 맥추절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이 절에 오순절날이 맥추절이거든요. 오순절날에 어떤 일이냐, 성령이 교회에 강림함으로써 교회가 여러분 태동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유월절과 맥추절의 차이는 뭐냐 하면 유월절은 내 영혼이 거듭난 날, 그러면 맥추절은 뭐냐 그러면 내가 어떤 사람이 신앙이 될 것인가 사명을 받은 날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그 다음부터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는 사명이 주어지는 거예요. 어떤 사명이냐? 어린 양의 아내가 되는 교회의 사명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라고 그러면 그게 거듭났다는 뜻이 아니에요. 교회는. 교회라는 말은 예수 믿는 것이 거듭나신 것이고, 교회는 뭐냐? 이제 내가 어린 양의 신부가 되는 자격을 받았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신부가 되기 위해서는 자라야 되잖아요. 지금 오늘도 이 교회에, 우리 수정교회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여러분들은 예수를 영접해야 되지만, 예수를 영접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자라기를 바랍니다. 이 과정이 바로 맥추절이 주는 상징적입니다. 그래서 자, 유월절은 뭐냐? 아빕월이라 해가지고 씨를 심었더니 새싹이 났다. 맥추절은 그 새싹 난 것이 거름을 주었더니 말씀을 먹고 이제 예수 나무로 자란다 이게요. 할렐루야. 반드시 여러분 예수 나무로 자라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언제 어디까지 자라야 되냐면 예수 열매를 맺을 때까지. 이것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표현했냐 그러면요, 예수님의 인격을 빛의 열매다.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 무슨 열매다고요? 빛의 열매. 빛의 열매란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면 예수님의 모습이 이웃에게 드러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 열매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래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우리를 어떻게 지었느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첼렘이라고 그러잖아요. 첼렘이 뭐냐? 예수님의 인격을 말하고, 다시 말하면 첼렘이라는 뜻을 직역하면 무슨 말이에요? 생각나게 하다, 유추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여러분요, 연세대학교 가면은 언더우드 그 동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설립자가, 연세대 설립자가 언더우드거든요. 선교사 언더우드인데 그 선교사를 기념해서 동상을 만들어 놨는데 연세도 가보세요, 여러분. 언더우드 동상을 쳐다보는 순간에 아, 언더우드가 어떤 사람인가 생각이 나잖아요. 그 쳐다보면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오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누구의 동상이냐면 예수님의 동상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보고 형상이라고 해요. 여러분의 육의 몸으로 딱 쳐다보면 아, 노갑성 권사님이 보니까 아, 예수님이 보인 것 같다. 이러면 열매 맺는 성도예요. 그런데 노갑성 권사님을 딱 보는 순간에 마귀 할멈 같다.
<laughs> 이러면 잘못된 거다는 거예요. 잘못된 거. 예. 여러분요, 그런 분이 있다니까. 교회 가면 마귀 할멈이 있다니까. 그렇게 요 사람 상처 주고 다니고 저 사람 상처 주고 다니고 말 함부로 다니고, 그래서 그분만 만나면 다 상처를 받고 시험에 들고 이렇게 해요. 그러면 여러분, 그분은 열매가 잘못됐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안 먹고 어디냐, 절에서 주는 말씀을 먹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것이 바로 뭐냐 그러면 여러분 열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야, 추수감사절은 이 이야기를 제가 꼭 해야 되니까. 그래서 맥추절 동안, 신앙생활 동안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냐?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라고 하면 기뻐해야 되고, 오른밤을 쉬고 왼밤을 대라면 그렇게 하다 보면 예수님의 인격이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인격이 밖으로 드러나려면 속이 좋아야 돼요. 이 속에를 예수님의 성품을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라 이렇게 했어요. 무슨 열매를 맺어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성령의 열매는 뭐냐? 예수님의 성품을 말하는 거예요. 예. 지금은 옛날에는, 지금 한 오 년 전까지만 해도 목사님 청빙할 때 제일로 많이 보는 것이 뭐냐? 이력을 봤습니다. 무슨 대학교를 나왔느냐 이걸 봤는데, 이번에 우리 신문에서 보니까 이제 목사님을 청빙하는데 최고 점수를 많이 주는 오십 점을 주는 게 뭐냐면은요, 성품입니다. 머리 좋고 똑똑한 사람들 데려다 놓으니까 성품이 나쁘니까 교회가 안 되는 거예요. 똑똑하고 잘났지만은 성품이 고약하니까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공부는 좀 못하고 학위는 좀 별로 약해도 그분이 성품이 좋으니까 교회가 화목하고 싸울 힘이 적어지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요, 반드시 인성검사를 하고요, 교회에서요 성품검사를 하고 이분이 뒷조사를 다 한대요. 그분이 다른 교회에 있을 때에 어떤 성도들에게 정말로 영향력을 줬느냐, 그걸 보-, 추적해서 본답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에서 부목사 생활을 했는지, 어느 교회 담임 목사를 했는지 몰래 장로님들이 파송돼 가가지고 그분의 뒷조사를 다 한대요. 이력서 들어오면. 근데 다른 걸 물어, 공-, 어디 대학 나왔냐 안 물어보고 정말로 성도들에게 본받을 수 있는 인품이 되는가. 그래가지고 다 거기서 선별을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수영교회 성도 여러분 보세요. 우리 교회도 여러분 앞으로는 직분자를 뽑을 때 뭘 보냐? 성품을 봐야 돼요. 욕을 평상시 잘하면 안 돼. 성질머리가 고약하면 안 돼. 이렇게 다 해가지고 성품이 육십 퍼센트, 나머지 그때는 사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선별해야지 여러분요. 어느 가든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돼야 돼요. 직분자나 장로는 돈 많은 사람이 아니라 정말 성품이 아름다운 그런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열매입니다. 우리 수정교회는 반드시 예수님 닮은 그런 인격과 성품이 나오는 열매 맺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상태를 뭐라고 하냐, 흰옷 입은 성도다 그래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로 구 절에 이 흰옷 입은 성도들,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입은 성도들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 그러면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래서 수장절이라고 그래요. 수장절. 예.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에 그러잖아요. 수장절을 지켜라. 이는 연종에, 세상 끝에 이 말이에요. 연말에 연종에 밭에서 수고한 것을 거두어들여 저장함이니라. 이게 추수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 과일 보세요. 저 과일이 여러분 얼마나 많이 연장나가 지금 지게가 쪼그라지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laughs> 참 이 과일이 나오기까지는 얼마나 병충해도 이겨야 되고 태풍도 이겨야 되고 여러 가지를 견뎠기 때문에 이렇게 오는 것처럼 우리 수정교인들도 예수의 열매 되기를 바랍니다. 예. 종류는 다를지라도 다 같은 열매잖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에는 마지막 때에 알곡은 거두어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울 줄로 믿습니다. 알곡과 쭉정이가 중요하잖아요. 자, 보세요. 자, 오늘 본문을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의 존재의 목적이 뭐냐 이 말이에요. 성도가 왜, 성도가 존재한다는 말은 왜 나를 예수 믿게 해서 구원받게 했을까 이 말이에요. 성도의 존재의 목적은 나를 하나님께서 왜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예수 믿게 했을까, 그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자, 성도라는 말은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성도님 그러면 그냥 성도 이렇게 하지 말고 그 뜻을 좀 생각해 보세요. 성도님 그러면 이 성자가 거룩할 성자고 한문으로 무리도예요. 무리도. 거룩한 무리들이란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 거룩한 무리가 어떤 거냐? 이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님이 구별해서 선택된 자를 말하는 거예요. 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정한 집사님하고 박성주 권사님이 아니, 두 사람은 새 가족을 모시고 왔는데 이 모시고 오는 것이 뭐냐면 성도 만들려고 오신 거예요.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는데 교회로 불렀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별하여 드렸다 해서 교회에 와서 이제 성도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헬라어로는 에클레시아라고 그래요. 에크란 말은 밖에서 안으로 불러들였다. 교회가 뭐다고요? 밖에서 안으로 불러들인 사람들. 이것이 뭐냐 그러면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이 세상에 많은 사람이 있는데 밖에서 우리를 부른 특별한 은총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왜 이렇게 했느냐? 왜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상에 있는 사람 중에서 다 부르지 않고 특별한 사람만 불러들이느냐 하면은 목적이 있어서 그랬어요. 그 목적이 뭐냐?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에 나왔어요. 세상이 다 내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다 내가 창조한 자지만 이스라엘 너희만 내가 특별하게 내 소유로 만든 이유가 뭔지 아냐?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려 합니다. 자, 보세요. 왜 여러분들 교회에 불러들였냐? 돈 많이 주려는 것도 있지만 건강 주려고 하지만 그것이 목적은 아니고 뭐냐? 예배 드리게 하기 위해서. 제사장이란 말은 예배 드리는 직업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구원받은 존재의 목적은 예배입니다. 예배. 이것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 목적은 왜 우리를 구원했느냐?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스라엘을 왜 하나님이 만들었느냐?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그래서 예배에는 경배라고 그러잖아요. 예배와 찬송이 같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목적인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를 생각하라. 이거 회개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존재의 목적을 잊어버린 거예요. 교회가 왜 존재하는가를 목적을 잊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렸어요. 그러니 내가 찢어서 없애버리리라. 자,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졌는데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언제 찢어버리냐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예수님 오시기 전 이십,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 왕을 보내가지고 그때 왕이 호세아 시대예요. 호세아 왕이에요. 완전히 이스라엘을 다 찢어서 없애버렸습니다. 왜 그래요? 바알 때문에. 존재의 목적, 예배와 찬양은 신경 안 쓰고 매일마다 세상이 바쁘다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텅 비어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 안 나오고 매일 막 돌아다니니까 교회는 텅 비어 있으니까 그러면 내가 너희를 찢어서 없애버리리라. 남유다는 그 다음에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을 보내가지고 완전히 찢어서 없애버렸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수영교회 성도들 보세요. 예배와 찬양을 잃어버린 너희여, 내가 너희를 찢어버리리라. 교회가요 다 없어질 수 있어요. 우리 수정교회는 예배와 찬양은 존재의 목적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의 복받을 수 있는 이런 어떤 수단이 아니라 예배는 내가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은총을 받은 서문을 입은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 양보할지라도 예배와 찬양은 양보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가 와서 나보고 승권아 한 주일만 빠져라. 못 빠진다. 왜 못 빠지냐? 내가 예수 믿게 된 것은 내 존재의 목적이 예배와 찬양인데 이거 안 하면 무슨 소용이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자동차는 사람을 실어 나르는 것이 자동차의 존재의 목적입니다. 짐을 실어 나르는 것이 존재의 목적. 차의 종류에 따라 짐 실어나는 차가 있고 사람 실어나는 차가 있는데, 만약에 자동차가 존재의 목적을 잃고 나는 이제 절대 사람 못 실어 날라. 그래갖고 주인이 시동을 해도 안 걸리는 거예요, 이놈이. 내가 왜 나를 타고 다녀? 나를 이제 내 네 방, 예, 방에다가 전시해 주라. 그러면 주인이 좋아하겠습니까? 예? 자동차가 여러분 내가 몰고 가자고 하는데 나 싫어. 그러면 뭐냐면 시동을 걸어도 안 걸리는데 서비스 센터 가져갔더니 이거, 이거는 원인도 없이 고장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는 못 고칩니다. 그럼 우리 이정환 집사님 그 차 타고 다니겠어요? 폐차장 전해갖고 가져가세요. 이게 뭐냐 그러면요, 존재의 목적에 대한 비유예요. 자동차는 고장이 나면 수리를 합니다. 수리해서도 안 되면 이젠 폐차시켜서 어디다가 되냐, 다시 그것을 찌그려 가지고 불 속에 집어넣어 가지고 만들듯이, 오늘날 교회가 예배의 존재의 목적을 상실하면 존재할 필요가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고 했냐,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이야기는 교회가 예배와 찬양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찢어버리리라. 내가 너희를 찢어버리면 너희를 건져줄 자가 없으리라.
깨닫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교회를 누가 살려줄 거예요? 하나님이 없애버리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존재의 목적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 마지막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이런 자에게 내가 구원을 나타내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구원의 감격이 왜 안 생기는 이유가 뭐냐? 존재의 목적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래요. 존재의 목적이 회복될 때에 감사가 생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야, 하나님이 나를 이 수많은 사람 중에서 왜 나를 부르셨을까? 돈 많이 벌으라고 아니에요. 자식 많이 낳으라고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은 예배와 찬양입니다. 이 엄청난 사실을 알 때에 감사로 예배를 드리지더라. 이번 우리 수정교회는 감사로 예배 드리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 올 때에 막 끌려와 억지로 막 아이고 지옥에 갈까 이렇게 오는 것은 감사가 아니에요. 지옥에 가고 안 가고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 받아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큰 은혜의 구원의 감격이 생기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죠. 그렇게 하는 자가 하나님께서 구원을 보이리라. 이 말은 뭐냐면 뭐냐면 구원을 보인다는 자는 우리한테 무슨 말이냐면요, 구원의 감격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진짜 예수쟁이는 구원의 감격이 있습니다.
아멘.
진짜 예수쟁이는 전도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
진짜 예수. 그러나 종교인들은 구원의 감격이 없어. 왜? 혹시 지옥이 있으면 혹시 지옥 가니까 내가 양다리 딱 거쳤다가 지옥이 있으려고 하면 저쪽으로 옮겨오고 지옥 없으면 저쪽으로 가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사랑하는 수정교회 성도 여러분, 이왕 예수 믿은 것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